절대값은 같다 그랬죠? 따라서 하나는 x면은 하나는 마이너스 x죠, 그쵸? 응, 그렇게 그냥 할게요. 그러면은 여기를 어, x만 남기고서 정리를 할까요? 그러면 삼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니까 아, 걔가 x 플러스 사에이죠? 따라서 삼 엑스 플러스 사에이가 걔가 오이다 라는 게 하나 나온 거고, 여기도 이제 또 정리를 해볼까요? 그러면은 삼분의 삼을 곱할게요. 삼 엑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가 삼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엑스 마이너스 a가 삼이다. 요런 결론이 나오는데 요 두 개가 같지가 않아요. 따라서 마이너스를 붙여야겠죠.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일게요. 따라서 어, 요거하고 요거를 지금 없애줘야 되는 건데 사를 곱하는 게 낫겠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사에이는 십이가 되니까 두 개를 더하면은 마이너스 오 엑스는 요거하고 요거 더하면은 십칠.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오분의 십칠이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은 어, 여기 있네요. 여기 마이너스 오분의 십칠이니까 오분의 삼십사에서 마이너스 삼을 빼는 거니까 오분의 십오가 a가 되는 거네요. 따라서 걔가 구, 십구. 아, a는 오분의 십구 라는 결론이 나오네요. 아.